자, 25번부터 27번 고전소설 지문 당연히 우리 문제 먼저 봐야겠죠. 먼저 25번 문제 윗글의 인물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거. 이해 나오면 일치불일치 문제. 근데 소설에서 만약에 이런 전체적인 일치불일치 문제가 나오면 제가 어떻게 풀라고 했어요? 중략을 기준으로 근거의 위치를 나눠라. 현대소설에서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자, 다음 문제. 자, 26번 문제 기역부터 리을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거. 설명이란 단어가 나오면 제가 둘 중에 하나라고 했어요. 개념을 묻는 문제이거나 내용 일치불일치 문제이거나 어떻게 확인해라? 문항 훑어 읽기 해라. 자, 보세요. 설득, 뭐 우월한 신분, 처한 상황 이런 것들은 개념어가 아니죠. 그럼 이건 뭘 물어보고 있다? 내용 일치 불일치 물어보고 있다. 그럼 어떻게 풀어라? 조건 제시했으니까 기역 읽고 관련 선지 체크, 니은 읽고 관련 선지 체크, 바로바로 체크해 나가라. 자, 다음 문제 봅시다. 27번 보기를 참고해서 윗글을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감상 이꼴 내용 일치 불일치. 그리고 현대소설 지문에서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문학작품에서 내세워진 보기는 읽어야 할 보기와 읽지 않아도 될 보기가 있다. 자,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읽어야 돼요? 안 읽어야 돼요? 읽어야죠. 왜? 낙성미룡에서는. 그럼 이거는 뭐다? 지금 지문에 출제된 특정 지문에 대한 설명이다. 그러니까 반드시 읽고 들어가서 기준 세우자. 자, 여기서는 시련을 겪던, 시련 부정이니까 세모죠. 남녀 주인공이, 주인공 몇 명? 두 명. 남녀 누구누구예요? 이생과 양소저라는 인물이에요. 얘네가 누굴 만나요? 안내자를 만나요. 그래서 정보를 획득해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뭐해요? 시련을 극복하니까 네모, 긍정이죠. 그쵸? 근데 이때 주인공과 안내자의 관계는 정보를 뭐 하는 이유다? 신뢰하는 이유가 된다. 자, 그러면 여러분은 이생과 양소저라는 인물이 어떤 시련의 상황을 겪었는지를 먼저 분석해야 되고, 이들이 만난 안내자가 어떤 정보를 주며 이 안내자와 남녀 주인공이 어떤 관계인지를 파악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런 기준들 바탕으로 우리 지문 분석 들어가 봅시다. 영웅적 면모를 지녔으나, 영웅적 면모를 지녔다라는 건 능력이 뛰어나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뭐하고 있어요? 먹고 자면서 허송세월을 보내던 이생은 보기에서 봤죠? 이생 누구예요? 주인공이죠? 이생은 장인이 죽자. 아, 그럼 얘가 남자 주인공. 그쵸? 장인이 죽었어요. 사건. 그래서 어떤 상황에 놓였어요? 장모에 의해 쫓겨났어요. 그래서 이생의 부인 양소저는, 양소저 봤죠? 보기에서 여자 주인공. 시부모의 제사를 지내면서 뭐해요? 이생을 기다려요. 왜? 얘 쫓겨났으니까. 한편 집을 나온 이생은 주어 바뀌었어요. 뭐 곤경에 빠진 사람에게 자신이 가진 300냥의 돈을 다 내어줬어요. 오, 착해. 그죠? 근데 어떤 노인의 도움을 받게 됐어요. 어? 그러면 보기 기준 늘 생각해요. 도움을 줬대요. 누가? 노인이. 그럼 이 노인은 어떤 역할이다? 보기에서 말한 안내자의 역할이다. 그쵸? 그럼 이 둘이 어떤 관계인지도 우리 파악할 수 있어야 돼요. 자, 대사 나왔습니다. 그대 오늘 큰 적선을 했으니, 적선이 뭐예요? 남을 도와주는 거죠. 돈을 주는 거예요. 돈을 누가 줬어요? 이생이 줬어요. 누가 했어요? 그대가 했대요. 그럼 그대는 이생이 되겠죠? 그럼 지금 이생과 함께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노인이에요. 아, 그럼 이 대사는 누구의 대사? 노인의 대사. 이해했죠? 깊이 감격했어요. 노인이 야, 진짜 너무 착해. 와, 감동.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생이 주어 바뀌었죠? 노인의 신기함을 보고 평범한 인물이 아니라 생각하며 의아했어요. 아, 이생은 노인을 어떻게 생각해요? 되게 평범한 인물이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했대요. 존홍의 물으심이 무슨 일입니까? 그럼 지금 누가 이생에게 말을 걸고 있어요? 노인이 말을 걸고 있어요. 그쵸? 그러면 이생이 너 왜 나한테 그렇게 말해? 라는 거예요. 그럼 이 존홍, 지금 이생한테 말 건 사람이 누구예요? 노인이 되는 거죠. 같은 인물을 지칭하는 거예요. 고전소설이 어렵게 느껴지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한 인물을 다양한 명칭으로 불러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름이 윤성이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저를 선생님이라고도 부르고, 그죠? 어떤 사람은 저를 딸이라고도 부르고, 어떤 사람은 저를 동생이라고도 부르고, 어떤 사람은 저를 누나라고도 불러요. 이렇듯 한 사람을 지칭하는 명칭이 다양하게 존재하는 게 고전소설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고전소설을 읽으실 때 여러분들이 가장 주의하셔야 될 건 다르게 지칭하는 인물들을 모두 하나의 인물로 연결해서 읽을 수 있으셔야 해요. 자, 그럼 존홍은 노인이었고요. 너 지금 나한테 이렇게 묻는 게 무슨 일이야? 나는 적선한 일이 없습니다. 라고 해요. 뭐예요 지금? 저게 분명히 했는데 뻥까치고 있어요. 왜? 나는 노인이 평범한 인물이 아닌 것 같아. 왜? 내가 이걸 한 걸 본 적이 없는데 나한테 이걸 했다라고 알고 있어.
그래서 주어 바뀌었어요. 노인이 말하기를 야, 너 나 속이지 마. 그러면서 또 말했어요. 그럼 이것도 노인이 말한 거죠. 그대 저리 먹는 양에 양식도 없이 어찌 살아가려 합니까? 그럼 지금 노인이 누구한테 말 걸고 있어요? 이생한테 말 걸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그대는 누구다? 이생이 되는 거예요. 이해했죠? 그래서 이생이 주어 바뀌었어요. 뭐라고 답했어요? 이처럼 얻어먹으면 돼. 나 여기저기 얻어먹을 건데 이거예요. 그죠? 그럼 노인이 주어 바뀌었어요. 뭐라 그래? 소년의 말이 지금 누가 말했어요? 이생이 말했어요. 그럼 소년 누구예요? 이꼴 얘도 이생이 되는 거예요. 그죠? 너 말이 살이 어두워. 에휴 바보. 야, 누가 너한테 그렇게 공짜로 맨날 다 주냐? 이거예요. 세상 물정 좀 알아. 이거예요. 그죠? 그러나 나는 그대를 알거니 그대는 나를 몰라. 나도 아는데 너 나 모르지. 이거예요. 다만 그대에게 붙일 말이 있어. 나 너한테 할 말이 있어. 근데 깊고 자세히 알려고는 하지 말래. 뭐야? 나 너한테 할 말은 있는데 아, 너무 깊게 파고들지는 마. 이거예요. 자, 기역 읽었으니까 우리 바로 문제 한번 가봅시다. 26번 문제였죠. 우리 방금 기역 읽었어요. 기역에서는 당위를 내세워. 당위가 뭐예요? 당연한 거예요. 그죠? 근데 노인의 말에 야, 너 당연하니까 이거 해야 돼. 너 당연하게 이거 해야 되는 거야. 라는 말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얘 X. 기역에서는 상대보다 우월한 신분. 응? 우월하다라는 야, 내가 너보다 훨씬 잘났어. 라는 거 있었어요? 없었어요. 그죠? 여기는 기역이 없고 5번도 기역이 없네요. 그럼 우선 여기서 1번과 2번은 아니다. 그쵸? 적절한 거 찾으라고 했으니까. 자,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지문 분석해 봅시다. 자, 그러면서 마땅히 평안히 지내며 학문을 넓힐 곳이 있는데 너 왜 도로에서 방황해? 도로에서 누가 방황하고 있어요? 이생이 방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야, 너 편하게 지내면서 공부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 너 왜 여기서 왜 이러고 있어? 이거예요. 그죠? 그럼 뭐가 궁금해요, 여러분? 어? 편안하게 학문을 할 곳이 어딜까? 어디래요? 낙양 땅 청운사래요. 그러니까 내가 뭐 할 거다? 내가 너한테 돈을 보태줄 거다 라고 해요. 그럼 이생이 어떻게 써요? 고마워요. 그죠? 근데 노인이 주어 바뀌었죠? 이 고마움에 대해서 뭐라고 했어요? 야, 너는 남한테 300냥도 그냥 주면서 뭐 이게 뭐가 고마워? 야, 고마워하지 않아도 돼. 라고 하면서 너 이제 그만 자. 그죠? 그리고 내일 나를 찾지 마.
뭐야? 멋있어. 그죠? 너 어려울 때 와서 내가 도와줄게. 돈 촥. 야, 너 여기로 가. 촥. 이래놓고 응. 나 알려고 하지 마. 난 간다. 이러면서 멋지게 퇴장. 그죠? 그래서 이생이 뭐라 그래요? 종공을 찾지 말라는 말씀이 찾지 말라고 한 게 누구였어요? 노인. 그럼 종공 이꼴 누구? 노인. 그쵸? 야, 너 이렇게 나 도와주고 찾지 말라는 말이 뭐야? 거짓말하지 마. 이거예요. 그죠? 자, 니은 읽었으니까 우리 문제 한번 보고 옵시다. 이건 우선 답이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공부하는 과정이니까 체크만 해볼게요. 니은에서는 감정의 호소. 제발 이런 나를 봐서라도 제발 나 너무 불쌍하잖아. 이렇게 감정에 호소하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얘 완전 X. 자, 3번 니은에서 자신이 처한 상황을 언급하며 지금 이생이 나의 상황을 언급했어요? 아니죠. 야, 찾지 말라니. 무슨 말이야. 이렇게만 말했어요. 그러니까 얘 지금 X. 4번 니은에서 상대 아니. 야, 너 괜찮아? 너 어디 아픈 거 아니야? 이렇게 말했어요? 아니죠. 얘 X. 자, 그럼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기역과 니은만 읽었는데 그것만 가지고 걸러낸 게 전부 다 X예요. 그럼 남는 게 뭐밖에 없어요? 사실상 5번밖에 없어요. 그럼 이거는 답이 이미 나올 수밖에 없는 문제. 그쵸? 이렇게 풀면 빨리 효율적으로 풀 수 있다. 자, 그럼 다시 돌아가서 지문 분석 계속해봅시다. 자, 야, 찾지 말라니 이렇게 말했더니 노인이 저 바뀌었죠? 뭐라 그래요? 야, 잠이나 자 이거예요. 저 바뀌어요, 이생이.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진짜 잤어요. 그쵸? 근데 다음날 뭐 했어요? 일어나 봤더니 뭐예요? 노인은 말 그대로 없어졌어요. 그리고 은자와 글을 쓴 종이 한 장, 그리고 노란 주머니 한 개, 차 한 그릇이 놓여 있었어요. 신비하게 사라졌어. 그죠? 바야흐로 신선이 한 일인 줄 알았어요. 어때? 놀랍고 너무 두려워요. 엥? 뭐야? 어제 있었던 일이 꿈이야 생시야 이거에 왜 흔적도 없이 사라졌잖아. 그죠? 근데 글을 쓴 종이를 봤더니 뭐라고 되어 있어요? 내가 세상을 뜨니 이 글은 지금 누가 남겼다? 노인이 남겼다. 그럼 여기서 나는 누구다? 노인이다. 그죠? 내가 세상을 뜨니 네 몸이 늘 괴로워요. 어? 앞부분 줄거리 기억해 봅시다. 뭐라고 했어요? 이생은 장인이 죽자 장모에게 쫓겨났다라고 했어요. 어? 네 몸이 괴로워. 왜 쫓겨나서 방황하고 있어? 그 이유가 뭐였어? 장인이 죽어서. 그럼 여기서 나는 누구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장인이다라는 거. 아, 보기에서 말했던 주인공과 안내자가 신뢰할 수 있는 이유는 뭐 때문이다? 이 인물들끼리의 관계 때문이다. 어떤 관계였다? 장인과 사위 관계였다. 그죠?
자, 그럼 봅시다. 너 나 때문에 쫓겨나서 너무 지금 힘들어하고 있어. 그쵸? 근데 너가 뭐 했어? 적선해서 남을 도와줬어. 300냥 줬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황천이 감동했어. 하늘이 감동해서 복을 내려주고 싶어서 나로 하여금 뭐 했다? 너를 구해줬다. 그쵸? 그래서 이 비서를 주니 뭐 해라? 어기지 말아라. 그러니까 네가 너무 착해서, 그죠? 너도 힘든데 남을 위해서 이렇게 착한 일을 해서 하늘이 감동해서 날 시켜서 너를 도와준 거야. 그러니까 너 시킨 대로 해. 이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생이 다 봤어요. 뭐라 그래? 장인, 양자윤. 우리 근데 위에서 이미 관계 파악했죠? 맥락을 통해서. 그래서 이생이 어때? 가슴에 사무쳐. 우리 장인이 날 위해서 이런 거야. 그죠? 그래서 뭐해? 굳고 단단한 마음이 생겨요. 그쵸? 왜? 장인이 죽어서도 나를 도와주고 있으니까. 그쵸? 그래서 눈물이 마구 흘렀어요. 이 눈물은 당연히 기쁨의 눈물이겠죠. 자, 중량 나왔다. 그럼 우리 뭐 하자? 전체 내용 일치불일치 문제 중간에 한번 점검하자. 자, 그럼 우리 앞부분 내용에서 걸러낼 수 있는 것만 걸러내요. 첫 번째, 이공의 부인은, 이공의 부인? 아직 안 봤죠? 우리 못 봤죠? 노인은 봤어. 이생이 가진 돈을 모두 적선한 것을 알고 있었죠. 그래서 이생이 뭐야 저 사람? 보통 인물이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뭐라 그랬어? 나 적선한 적 없는데 무슨 일? 이라고 한번 떠봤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 양소저 아직 안 나왔고, 그쵸? 이 사람 행동 아직 안 나왔으니까 이생은 나왔다. 천리를 가는 능력이 있어 노인에게 비서를 받을 수 있었다. 우리 방금 중량 윗부분에서 봤어요. 우리가 이생이 노인에게 비서를 받은 이유는 뭐 때문이다. 네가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남을 위해서 상백냥을 적선했기 때문에 뭐 했다? 황천이 감동했다. 그래서 나를 보내서 너를 도와주라고 시켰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능력이 있어서 그랬다라는 건 아니죠. 그럼 답은 X. 그쵸? 그럼 답 몇 번? 4번. 이해했어요? 자, 그럼 우리 다시 돌아가서 지문 분석해봅시다. 자, 주어 바뀌었어. 양소저는 이제 양소저 얘기 나와요. 여주 얘기 시작. 시부모님을 처음으로 뵀어요. 어? 그런데 이상하다. 분명히 우리 앞부분 줄거리에서 양소저가 집 나간 남편 이생을 기다리는데 뭐 하면서 기다린다라고 했어요? 시부모의 제사를 지내면서. 그런데 지금 만났대. 엥? 그럼 죽은 사람을 만났네. 그쵸? 왜? 이생도 장인어른 만났으니까.
그래서 어때? 너무 반갑고 슬퍼요. 자, 그러면서 뭐라 그래? 제가 능력도 없고 재주도 없고 덕도 적고, 그쵸? 사리에도 어둡고, 그래서 제사를 정성으로 받들지 못했어요. 누구의 제사? 시부모님의 제사. 그쵸? 제사 지내면서 기다린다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나 뭘 진 거나 마찬가지야. 죄를 진 거나 마찬가지야. 그리고 지아비 이꼴 누구예요? 이생이죠. 이생의 소식을 알 길도 없어요. 그쵸? 이것도 나에게, 나는 죄인이야. 그쵸? 남편도 어디 갔는지 몰라. 시부모 제사도 제대로 못 지내. 그래서 나는 나 스스로를 뭘로 느껴? 죄인으로 느끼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제가 긴 시간 마음에 품은 정이 더할 수 없이 나 너무 슬퍼. 그래서 나 어때? 나 죄가 너무 많아서 내가 10,000번을 죽어도 섭섭함이 없어. 즉 나는 죽어 마땅한 죄인이야. 이거예요. 자, 디귿 읽었으니까 우리 답은 나왔지만 공부할 때는 꼼꼼하게 하나하나 체크해야 돼요. 한번 봅시다. 확인해봐요. 디귿에서는 자신이 처한 상황을 언급, 맞죠? 시부모 제사도 제대로 못 지내고 남편 나갔는데 소식도 알 수가 없고, 그쵸? 그래서 상대에게 자신의 잘못, 나 죄인이다 라고 말했죠. 그래서 디귿은 적절했어요. 그쵸? 자, 5번. 디귿에서는 과거의 일을 근거로, 맞죠? 내가 그동안 시부모님 제사를 못 지냈어. 그럼 제사를 지금까지 지내왔던 건 과거의 일들이 되겠죠. 그래서 이걸 근거로 자책, 나 죄인이야 라고 말했으니까 5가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남은 지문 마저 분석해 봅시다. 자, 이 말을 들은 이공이, 이 말을 지금 누가 들었어요? 시부모님이 들었어요. 그럼 이공은 누구다? 시부모님이다. 야, 우리 부부는 뭐야? 인간 세상에서는 그렇게 빈곤했어. 너무 힘들게 살았어. 근데 여기에 이르러서는, 자, 맥락상 여기 어디겠어요? 시부모님 지금 어디 계셔? 하늘나라에 계셔. 그쵸? 저승. 저승에서는 어때? 이렇게 화려하게 살고 있어. 오히려 난 죽어서가 더 좋아. 왜? 너무 행복하게 살고 있거든. 그쵸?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거예요. 부인이, 이 부인 누구겠어요? 이공의 부인이겠죠. 시어머니. 뭐라 그래요? 며느리의 손을 잡고 형부는 슬퍼하는 것을 그쳐라. 자, 슬퍼하고 있는 게 지금 누구예요? 소저였죠. 양소저였어요. 그럼 여기서 형부는 누가 되는 거예요? 양소저가 되는 거예요. 이해했죠?
그랬더니 주어 누구로 바뀌어? 소저로 바뀌었어. 소저가 뭐라 그래요? 저 원해요. 뭐를? 저의 넋을 인도하세요. 인도는 데려가는 거예요. 지금 시부모님 어디 있어요? 저승에 있어요. 그럼 나를 인도해달라는 건 나도 어딜 가고 싶다? 저승으로 가고 싶다 이거예요. 왜? 슬하에서 매시기를 원해요. 즉 내가 그동안 시부모님을 제대로 모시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저승에 따라가서 매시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공이 대답했어요. 야, 오래 살고 일찍 죽은 건 다 때가 있어. 그 말은 뭐예요? 나 너 데려갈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현부는, 현부 아까 봤죠? 양소저. 말을 가볍게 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너 그런 말 하지 마. 나 속상해. 이거예요. 그죠? 비록 한때 공궁하나 장래에 언제? 장래는 언제? 미래에 너 복 진짜 많아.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의 자취를 밟아 따르겠냐. 우리의 자취가 뭐예요? 저승 죽은 거. 그러니까 너 우리 따라올 생각하지 마. 너 왜? 미래에 너 복 진짜 많아. 이거예요. 그죠? 바로 옆에 한번 체크해 볼까요? 자, 리을에서는 상대에 대한 배려, 태도 변화 촉구. 근데 태도 변화 촉구한 건 맞아요. 야, 너 그렇게 말 가볍게 하지 마 라고 했어요. 하지만 상대를 배려해서 한 건 아니에요. 자, 그 다음 4번 리을에서는 상대의 안위를 걱정하며 상대의 제안을 거절. 안위를 걱정했다라는 건 야, 너 괜찮아? 너 어디 아픈 거 아니야? 이런 거. 근데 그런 이유로 거절한 건 아니에요. 거절은 했지만 이유가 뭐였어요? 너 나중에 좋은 일 있을 거야. 그러니까 그러지 마. 이거였잖아요. 그러니까 안위를 걱정한 거 X. 자, 그럼 이게 답이겠죠. 리을에서 미래일을 예측. 너 나중에 복 많아. 그러니까 그런 생각하지 마. 우리 따라오지 마. 그러니까 상대를 만류. 그래서 O. 그죠? 근거 하나하나 다 분석하니까 진짜 답이 완전히 O. 그죠? 자, 그럼 나머지 계속 분석해 봅시다. 그래서 대화를 좀 나누다가 어? 갑자기 내가 깨어났더니 뭐다? 아, 꿈이었다. 그럼 어디서 죽은 시부모님을 만났다? 꿈속에서 만났다. 그쵸? 그랬더니 어때? 나 너무너무 슬펐다. 이거예요. 자, 그럼 우리 남은 문항 한번 걸러내 봅시다. 확인해야 해요. 꼭 내가 이 문제를 이미 답을 냈다라고 하더라도 오답 정리할 때는 내가 다시 한번 체크하면서 근거를 찾을 수 있는지 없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자, 1번. 이공의 부인은 시어머님이었죠. 눈물을 흘리며 양소저를 위로. 야, 현부 너 이렇게 슬퍼서 어떡해 라고 했으니까 O.
양소자는 이공부부를 모시며, 그쵸? 나 데려가 주세요. 나 시부모님 이제라도 모시고 싶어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5. 5번 이공은 살아있을 때와 달리 죽어서는 편안한, 나 저승에 와서 오히려 화려한 삶을 살고 있어 라고 했으니까요. 그래서 5번 적절하고, 그럼 남은 문제 지금 지문 다 읽고는 뭐밖에 없다? 27번 문제밖에 없다. 자, 문항 하나하나 체크해 봅시다. 노인이 이생에 잠이 많다는 점과 그렇게 말했어요. 야, 너 잠 많으니까 이제 자. 그리고 내일 나 찾지 마 라고 했죠. 식사량에 대해 말하는 거, 야, 너 그렇게 많이 먹는데 이렇게 식량 없어서 어떡할 거냐 라고 물어봤었잖아요. 안내자가 주인공에 대한 정보를 언급하는 것 맞죠? 야, 너 잠도 많고 밥도 많이 먹으면서 라는 정보를 언급했어요. 2번 이생과 노인의 관계, 양소자와 이공부부의 관계가 가족이죠. 그쵸? 이거는 남녀 주인공이 안내자를 통해 알게 된 정보를 신뢰, 맞죠? 가족이 말한 거니까 신뢰한 거, 보기에서 제시한 기준이었고요. 3번 이생이 집에서 쫓겨나 고생을 한 것과 양소자가 남편의 소식조차 알지 못하고 지낸 것은 안내자를 만나기 전 남녀 주인공이 겪은 시련, 그쵸? 쫓겨난 것도 세모, 소식 알지 못하고 지낸 것도 세모. 그러니까 5. 4번 양소자가 현실로 돌아가기 전에 이공 부부가 준 차를 마시는 장면은 주인공이 안내자로부터 시련 극복 방법에 대한 정보를 획득하는 과정에 해당하겠군. 자, 우리 밑줄은 안 쳤지만 이공 부인이, 그죠? 차를 마셔라 라고 했더니 양씨가, 양소자가 받아 마셨어요. 그리고 정신이 상쾌해졌어요. 그죠? 그리고 나서 뭐 했어요? 일어나니까 꿈이었어요. 그럼 여기서 내가 시부모님이 준 차를 마시고 기분이 상쾌해졌어요. 그리고 잠이 들었어요. 그리고 일어나니까 꿈이었어요. 그럼 이런 내용들이 정보 획득이에요? 아니죠. 저 차로 나를 상쾌하게 만들고 잠들게 만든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건 정보를 준 게 아니에요. 그래서 답은 4번. 자, 5번. 노인이 이생에게 평안히 지내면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공간을 소개하는 것은 어딘지 말했었죠. 안내자가 주인공에게 시련 극복 방법에 대한 정보를 제공한 것에 해당하겠군. 그쵸? 왜? 이생이 떠돌이 생활하고 있는데 너 편안하게 공부할 수 있는 곳 알려줄게 라고 했으니까 시련 극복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고전소설 지문 분석 마치고 다음 지문 넘어갈게요.